호젓한 물길 따라 이어진 동네, 충남 예산에 왔습니다. 드넓은 호수가 꼭 육지 안에 펼쳐진 바다의 모습이네요.
So sweet,
이 강바람, 바닷바람처럼 호수바람이 정말 <laughs> 시원하네요. 아, 예당호 출렁다리. 이 거대한 다리가 출렁다리네요. 예당호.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렁출렁하네. 아. 네, 안녕하세요.
태호야, 너 좋아하는 아저씨.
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저수지 예당호. 예당호를 가로지르는 이 출렁다리도 국내 최장 길이랍니다.
야, 이거 굉장히 올라가네.
약 육십 미터 높이에 전망대에 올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 물길 따라서 끝없이 펼쳐진 이 예당호에 서니까 이 꼭 바다 위 한가운데 붕 떠 있는 느낌이 드네요. 아,
잔잔한 호수 둘레로 병풍처럼 둘러싸인 구릉이 마음을 참 편하게 해줍니다. 고요하고 천천히 흐르는 물길처럼 저도 오늘 발길 닿는 대로 예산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Start swaying to and fro. I have never heard that song before, but if I don't hear it anymore, it's still familiar to me, sends a thrill right through me.
충남 최대의 곡창지대인 예당 평야의 젖줄 예당호. 그래서인지 호수 주변으로 농사를 많이들 짓고 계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사진 찍는 것 같아.
여기 쉬고 계세요?
예.
네, 네.
많이 본 양반이네요.
<laughs> 네.
텔레비 나오는 양반 같으네요.
아, 그러세요?
예.
아시겠어요?
예.
아이고, 여기가 뭐 버스 정류장도 되나요? 버스는 안 다니죠?
잘해 와요. 여기는 안 예.
아, 여기까지 안 오는구나. 아이고, 어디 저 장에 가시고 저 시내 나가시려면 힘드시겠다. 한 삼사십 년 되셨어요?
논 사이로 난 길이 워낙 좁다 보니 버스도 다니지 않는 동네랍니다.
아이고, 어디 가세요? 밭에 가세요? 아, 좀 타도 돼요? 네. 저, 예, 예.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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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아. <laughs> 네, 가시죠. 예.
운 좋게 경운기를 몰고 지나가는 노부부를 만났습니다. 뒷좌석에 목욕탕 의자까지 놓은 걸 보니 이게 어르신들 자가용인가 봅니다.
지금 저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부부세요?
야야.
<laughs>
<laughs> 이 동네를 돌면서 이런 경험은 또 처음입니다.
여기서 내려달라고.
네. 저 어머니, 예, 갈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제가 고맙죠.
나좀 꼭 데리고 다녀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경운기를 얻어 탄 덕에 편하게 동네 안으로 성큼 들어섰습니다.
이 예산을 둘러보니까 산은 야트막하고 이 논이 넓게 펼쳐져 있는 게 물이 좋아서 그런지 이 논농사를 많이들 짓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오랜만에 높은 빌딩 숲이 아닌 초록 카펫이 끝없이 펼쳐진 모습을 보니 눈이 다 시원해집니다.
아이고, 수고들 하시네요. 김매세요.
예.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아주,
이게 지금 이 파란 게 이게 개구리밥이라고 그러는데, 그죠?
예, 예. 아유, 어떻게 이렇게 또 선생님께서도 이런 걸 잘하신대요.
음. <laughs> 아니요, 이제 이, 이런 거는 알죠.
<laughs> 개구리 밥이요. 예.
개구리밥. 아.
올챙이가 먹는 개구리밥이 떠 있고 우렁이와 미꾸라지가 자라는 논. 이렇게 유기농 농사를 시작한 건 오 년 전 이곳이 전국 최초 황새마을로 지정되면서부터랍니다.
아무래도 이 저 농약을 안 치면은 농사하시기가 좀 힘이 드시죠?
아유, 굉장히 힘들죠. 요즘 뭐 이렇게 사람이 어렵게 이렇게 논 맬 필요가 없는데 다 다니면서 뽑아야 돼요.
다 뽑아주셔야 되는구나. 음. 음.
예. 여기서 보이겠네요.
음, 음.
저쪽에 보면은 황새 두 마리가 올라와 보이죠. 요, 요 사이로다가 쓰러진 전봇대 사이하고 요 저기 파란 집하고 다 산 밑으로다가.
아직 새끼 같아. 야, 근데 저렇게 떼약볕에 저렇게 그늘 하나 없는 데 있네.
덕분에 구십 년대까지 우리나라에선 멸종됐던 황새가 풍요롭게 먹이를 구하고 둥지를 틀고 살게 됐답니다.
황새 오픈장이 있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들어가도 됩니까?
예.
아. 아, 지금 여기다 이제 뿌리시는 거구나.
네.
예, 얘네들 이렇게
미, 미꾸리.
네.
네, 네. 아.
먹이를 주는 시간인가 봅니다.
아, 아. 여기는 근데, 아, 그냥 방사장인가 봐. 이 뚜껑이 없네요.
아, 여기 뚜껑 없는 이유는요.
네.
원래 황새는 기수 본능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얘네들이 우리가 방사했을 때 걔네들이 다시 아프든지 사회에서 적응을 못하든지 또 먹을 게 없어서 좀 뭐든지 하면은 걔네들 다시 여기로 받아주는 엄마의 역할을 하는 장소로 우리가 이렇게 오픈을 해놨습니다.
음. 음. 아하. 음.
천연기념물 황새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긴 처음입니다.
날개짓하고 저러네요.
네.
아. 제가 좀 뿌릴까요?
네. 네, 네.
뿌려볼까요? 네. 와.
이게 뭐 여러 종류 좋아하는데
식사 시간을 정확하게 안다는 황새들. 배꼽시계 울리기 전에 먹이부터 줘야겠죠?
야, 이놈들 금방 숨는구나.
그 숨죠.
아.
이천십사 년 황새 인공부화에 성공한 예산 황새공원. 지금까지 오 년간 무려 오십여 마리의 황새를 자연으로 보내고 또 돌아오면 언제든 밥상을 차려주며 엄마처럼 품어주고 있답니다.
야, 잘 먹네. 저 긴 부리로 바닥에다 놓고 막 이렇게 찾는구나.
끼니 때 놓칠세라 동네 마실 나갔다가 황급히 돌아오는 한 마리도 보이네요. 철새가 아닌 텃새 황새는 이곳을 제 고향 집으로 안답니다.
그냥 농사 짓기도 참 어려우실 텐데, 아, 황새들을 위해서 고마운 결정을 해주셔서 아, 덕분에 이렇게 난생 처음 <laughs> 황새 구경을 하고 갑니다.
이 마을 전체가 거대한 황새 둥지가 될 수 있었던 건 동네 분들의 구슬땀과 따뜻한 마음 때문이겠죠. 한여름 뜨거운 햇살에 농작물이 실하게 익어가고 있는 모습. 그 뒤엔 이 파수꾼이 있습니다.
안녕. <laughs> 밭 지키느라고 고생이 많으시네. 어? 이제 옥수수 철이 또 다가오네. 아, 옥수수가 알이 다 익어가지고 이제 두툼해졌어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저기
<laughs> 네.
아, 젊으시네. 아저씨.
네. 아유, 이건 아,
옥수수. 아, 좀 놀러 오셔서?
<laughs> 예, 여기서 저기서 갖고서 먹고 있는 거예요.
와우. 아유.
아유, 티비 보더마도 더, 더 좋으시네.
어머니 하나 먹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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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음.
저 집게로 집어드려.
아, 괜찮아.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이거 좋아요.
어우, 뜨거워. 예. 와, 뜨겁다. 지금 막 삶으셨나 봐.
여기다 건져갖고 드려.
아주 저 날씨가 더워서 그늘 한 점이 아주 저
조금 앉아서.
네.
아쉬웠는데 이렇게 또 그늘에 오니까 이렇게 시원하네요. 어.
예, 여긴 아주 좋아요.
네.
여기다 건져갖고 드려.
무덤 양반 오셨네.
<laughs>
네.
아이고.
맛있는 거예요.
아유. 와, 근데 이 나무가 아, 예사롭지가 않네요.
이거요, 오래된 거예요. 이거 천사백 년 된 거예요.
와, 그러네요.
예, 배나무. 천년, 천사백 년 된 거예요.
와, 천년의 나무네.
이게 옛날에 여기에 이게,
나이가 백 살도 아니고 무려 천 살이 넘었다는 마을 수호신 나무. 이 마을은 물론 천 년이 넘는 예산의 역사를 모두 알고 있는 최고참 어르신입니다.
저 금줄도 매여 있고요.
이게 바다 있었는데요. 여기다가 배 매놓고 나온대.
예? 바다가 있었다고요?
예, 이게 다. 근데 이제 이게 배. 우리 여기 들어온
이게 뱃줄 매던 나무래, 뱃줄.
아, 물이 여기까지.
그래서 배, 배나무예요.
여기가 바다였었대.
배나무.
아하.
이 마을이 바다였을 적이라니 가늠도 할 수 없는 까마득한 옛날이겠죠.
그때부터 마을 사람들 쉼터이자 소원을 빌고 가던 곳이라니 이 동네 진정한 터줏대감입니다.